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오늘도 2023시즌 왕류이 마지막 영상이 될것 같고요. 현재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정규 시즌 27경기 남아있고 지금 2위랑은 10경기 차이 매직 넘버는 현재 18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왕류이 선수는 현재 16승이기 때문에 조금 빡세죠? 5번 경기 나와서 4승을 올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20승은 잘하기도 해야 되고 운도 좀 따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지난 영상 막판에 다이아 퍽을 달면서 왕류이 선수 오버롤이 93으로 떡상을 했고요. 위풍당당 애틀란타의 1선발로 격상이 됐습니다. 왕위가 16승이고, 이 스펜서 스트라이더가 초반에 부진하다가 한달 넘게 부상으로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상 복귀하고 나서 13승을 거뒀어요. 그 다음에 카일라이트가 14승에 2.96. 맥스프리드가 13승에 3.08, 그리고 마이크 소로카도 초반에 부진했었는데, 어느새 15승 이런 로테이션으로 우승을 못하면 말이 안 되지. 우리 끝판왕 AJ민터 올 시즌이 마무리 첫 텐데, 지금 평자가 1.21이고, 43세이브 하는 동안 불론이 딱두번 있습니다. 뒷문도 막강한 애틀란타. <목소리> 자, 오늘 첫 번째 영상, 아니 첫 번째 영상이 아니고 첫 번째 등판, 단골손님 매치전 상대로 상대 선발 맥스 슈어저를 상대로 오늘 첫 경기 등판합니다. 자 필라델피아랑 뉴욕 매치랑 지구 2위 자리를 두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네요. 지금 자, 현실 세계에서는 포스트 시즌 나와서 홈런 4개 맞고 7실점 털려버린 맥스 슈어던데, 어쨌든 정규 시즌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래말 시작합니다. 아, 오, 날쌘돌이! <laughs> 수비까지 척척박사 왕유어 이런 모습 처음이야 됐다 아 이게 조금 애매한데 아오 잡았어 오스틴 라일리 나이스 피트 할론조 아야 분위기 좋았는데 어우, 안 넘어갔다 안 넘어갔다 다행이다 오안 넘어갔어 홈런되는줄 알았어 자 링도어 야 됐다 자, 자 1회 무실점 야 메돌스 솔로포 나이스 아크나 주니어 적시타 2대0 맥스 슈어저 여기서도 털립니다 2대0이구요 얘 누구지? 처음 보는데? 다시 3루 정면 어또 몰린다 오 다행이다 호 나이스 자 2회 삼자범퇴 삼회말 나이스 루킹 삼진 나이스 루킹 삼진. 아니 우리 포수 고기 사주고 싶긴 한데 지난번 오늘 올라간 영상 보셨어요? 스트라이크 아웃 나다웃 상황에서 1루 송구 빗나가게 하는 거? 약간 그래서 조금 지금 생각 중이에요. 고기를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좋다. 3회도 3자범퇴 4회만 요건 못 참지. 제품 행일도 요건 못 참지. 어이 어이. 아. 나이스 수비. 원아웃. 됐다. 요건 됐어. 자, 투하우. 어? 알비스. 아아아아. 자, 여기서 내야 안타가 나오고요. 2사 1루. 어우, 야. 이루 뛰겠다. 포수야. 고기. 고기 사주자. 우리 포수 고기 사주자. 자, 요렇게 이닝 종료. 자, 5회 말. 참. 원아웃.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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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때쯤에서 깜짝 놀라게 커브 한번 깜짝이야 <laughs> 야 커브 성공 승리 투수 요건 갖추고 내려갑니다 2대0 스코어가 계속 유지되면서 6회까지 왔고요 스윙 아이고 자 이로 플라이 원아웃 와 스트레이트 볼래 왜죠 갑자기 왜 이러죠 자 이제 상위 타선으로 이어집니다. 야 떴다 좋고 좋고 투아웃 어? 하하하하 오늘 투스 땅볼 잘 잡네 자 7회 말입니다 아 됐다 나이스다 자피처할론도 3루 땅볼 어우 와우 다행이다 오늘 좀 다행인 타구들이 좀 있는데 됐다 8회도 올라올 것 같죠? 자, 8회만 후보스는 현재 74개에요 호잇 어? 아 어우 안뻗어 어우 깜짝이야 호잇 아이고 이게 조난으로 들어가네 자 그래도 우익수 플라이 투하웃아 안뻗어? 어우 나이스 8이닝 무실점 오 추가 득점 한점3대0 빅리그 올라와서 9회까지 공판 한게요번이세 번째인 것 같아요 기억에. 그런데 앞선 두 번은 다 출루를 허용하고 바로 교체가 됐거든요 완봉 직전에 시즌 17승을 완봉으로 장식할 수 있을 것인지. 아 수완슨. 야 수완슨 오늘 첫 수비야. 야 좋다 초구에 다시 한번 수완슨. 투아웃 오. 두근두근, 자 제품행님, 어, 아유, 야 눈치 없어저고 또, 아 설마 여기서 튀어나오지 않겠지 우리 감독? 아무리 엉덩이가 가벼워도, 어 그래 그래 그래, 깜짝 놀랐지? 항상 초구는 너클볼로 넣다가 아, 코브, 와씨, 야 이구째 코브 미쳤는데, 가다, 너클볼. 아 이게 뭐야. 아. 와 저도 라인에 잘 들어갔는데. 오, 감독님 안 나와. 이제 린도어. 자, 여러분. 거한방이면 0점이죠? 아. 홈에서 아 어디, 호호호. 에이, 정말. 어, 얘들 왜 그래? 야, 투아웃 잡아놓고 세하다연속한타 빙리그 완봉이 이렇게 어렵네. 자, <laughs> 우리 마무리 AJ 민초 올라갔구요. 아웃카운드 하나 그냥 잡껐지. 형45 쓰이고 하세요. 안타! 어우, 씨. 하나가 더 들어왔어. 에러는 누가 있어? 이름 좀 적어놓게 에러 누가 있니? 안차 맞은 다음에 아니 승리까지 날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고회 투하우까지 무실점으로 던지다가 8.2이닝 2실점하고 아, 시즌 17승은 거뒀고요 아 너무 아쉬운 경기입니다 완봉 직전에서 놓친 아 매직 넘버 8이 삭제됐습니다 지금 이제 매직 넘버 10 남았고요 자두 번째 등판도 맥스 슈워저 상대로 매츠랑 붙습니다. 안골손님 매츠 또 매츠 뉴욕 또츠자 필라델피아 제치고 지금 잠깐 또지고 2위로 또 올라갔네요. 뉴욕 매츠 왕류 선수 현재 성적 17승 4패 평균자책점 2.67자 1회 초 시작합니다. 루이스 기옴에 부터 한 타자 한 타자 최선을 다할 뿐 퍼펙트를 맞네요자 오늘 경기 시작 약간 분위기 이상한데. 자, 무사 1루, 호잇! 오우, 잘 쳤어. 아니구나, 자, 워너우, 자, 피탈론조, 호잇! 오우, 나이스, 피탈론조, 뭐, 3알, 어쩌고 해봤자, 0살이나 친거지 자, 2회 마무리, 자, 2회초, 아, 나이스 알비스, 자, 워너우. 어!! 아... 슬러브 완전 실투 첫 경기할 때 누군지 모르겠다고 했던 애인데 자... 슬러브가 한강대로 몰리면서 야 치자마자 그냥 홈런이었네 자, 성취점 한 점을 뺏겼고요 자, 정신 차려서 던집시다 자, 알비스 다시 한번 건져내고 투아웃 자, 이번수완슨 자이회 이렇게 마무리 아 이렇게 간단한걸 자 3회 초어 오늘은 맥스 슈어저가 우리 타선 잘 막는데 그렇지 나갔지 아이 좋다 어우 몰렸어 또 좋아 3회 잘 막았다 자 4회 초오이 어, 오늘 완전 완전 날렵해 그렇 아 아우 나이스 수비 범위 나이스 선진 애틀란타가 지금 슈어저한테 안타를 하나를 못 뽑고 있네 원래 못 맞는 공 아. 4이닝 노이터야 맥스 슈어저 자 5회초 아우 아제발 느린데 이게 될까요? 나이스 역시 오스틴 라일리 우리 안타 와 6회초입니다 아, 공전안 타. 요건 못 참치로 가자. 못 참치. 오, 참았어. <laughs> 씨 요것도 참아봐. 아유, 야 이건, 야 이게, 아 무사히루. 야, 넌 진짜 삼진 잡아야겠다, 어가 어. 어, 잡았어. 어, 잡았어. 어, 도미닉 스미스 나이스. 자 1,4,3루 제프맥닐, 피트론조가 연달아 나올텐데 어떻게든 무실점으로 막아봐야죠 오! 레아플라이 야 최상의 결과다 투아야 우리 무실점 가는거야 예, 피트론조만잘 넘어가면 되는데 어? 파울이야 파울이야 타이밍을 어, 못잡았어 자로볼투 스트라이 이제 어때? 뚫을 수 밖에 없지 이제 어때? 헛스윙이지. 무실점. <목소리> <laughs> 야, 우리 드디어 첫 안타 쳤다. 하지만 무득점. 지금 7월 초고. 상황으로 <목소리> 봤을 때 이게 마지막 이닝이 될 <목소리> <제일> 가능성이 <목소리> 좀 높은데 아직 1대 0으로 우리가 <목소리> 지고 있고요. 됐어. 자, 유력 수당 볼 원하우. 오늘 홈런치 누군지 모르겠네미치로드리게즈 아이씨, 진짜. 와, 아까 왜 그랬어? 아, 나 잠깐, 만 너무 궁금한데? 너, 너뭐 하는 애지? 오버롤 74, 좌투상대 파워 66, 좌투상대 타격성적이 좋구나? 능력치가? 7만에서 1 0 0네 그러지? 그러네? 타입! 타입! 아, 야, 너왜 그래? 누군지 모르겠다고 한마디 한것 뿐인데, 누군지 모르는 걸 누군지 모른다고 얘기하지, 그러면? 내가? 짜식아. 와. 어우 됐다. 아, 이리야이야 미안해. 아, 최악이야. 이 팽팽한 경기에 혼자 솔로포 하나 치고, 지금은 공을 10개를 던지게 하네. 아, 페인트, 어우, 미루 직선타, 초우 야, 꺼져. 자, 브랜드 리모 떴어. 그냥 뜬 거야. 와, 자7회까지는잘 막았는데 7이닝 1실점인데 아 타선이 지금 맥스슈어드한테 안타를 하나밖에 못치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맥스슈어드 안타, 아이 경사. 야 왕류이는 7이닝 1실점하고 회전 위기에서 내려갑니다. 아이고 또 점을 줬어이 대형. 맥스 슈어저 8이닝 무실점. 마지막에 맥스 슈어저 완봉. 아이고. 야구가 이래요. 7이닝 1실점하고 패전이 됩니다. 시즌 5패째죠. 맥스 슈어저가 완봉을 하고요. 지난번 경기 완전 복수를 했습니다. 맥스 슈어저. 왕류이 선수의 20승 발성에 먹구름이 잔뜩 끼는 순간입니다. 바로 다음 경기 가는데, 매치 계속 만나고, 필라델피아도 오늘 계속 만나고, 매치랑 필라델피아가 지금 와일드카드 자리를 놓고, 퍼지게 싸우고 있는데, 진심을 다해서 상대를 해줘야겠죠? 자, 1회 말부터 시작합니다. 그러지 마. 깜짝 놀라게 그렇게 휘두르지 마. 뭐라 어우, 잘 쳐, 얘는 왜 이렇게. 자, 펜스 직격 2루타 필라델피아의 왕유이상대로잘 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한 명이 이안 헤비입니다. 브라이스 하퍼도 잘 칩니다. 왕유이상대로 야, 이건 떴다. 오, 아쿠나주니어 송구바! 아 좋아 어 아. 뭐야 힘없이 그냥 뜬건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멀리 가회잘 넘어가고요 자 2회 말좋우리 정면 원아웃 자 리얼뮤트 아 갔다 갔어 오안 갔어 안 갔어 와 상단 맞고 내려왔습니다 야, 저 펜스 높이가 살렸다 <laughs> <laughs> 오맨 끝에 맞고 내려왔어요. 자1사2루 아, 2루 정면, 투아웃나이스 요건도 참치. 자, 2회 위기 있었지만 무실점 넘어갑니다. 자회 말, 3회 말, 자회 말, 3자 말, 3회 말, 3회 말, 3회 말, 자, 회 말, 3 3 말, 자, 원아웃. 자또 2루 걸렸어. 자, 3회 잘 넘어갑니다. 4회 말 아직까지 0대 0이고요. 나이스 반대 투구 나이스 투하우. 깜짝이야. 오 아, 야. 오호. 오호. 올라 아, 5회 말. 좋다. 자, 수완슨. 오케이, 제가요. 제가 갑니다. 자 오늘은 수비요정 왕미 커브 나이스 얼쑤 원래 아우 자꾸 병를 치냐 누가 0대0으로 6회 말까지 왔습니다 너도 커브 한번 오 나이스 <laughs> 야 조금씩 능력치가 쌓이고 있는 스웨이브 식스 커브 자 제가 갑니다 스왜 그랬냐고 자, 일루땅안 아니, 우리 점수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건가? 와, 이게 뭐야? 자, 추회말 아직도 영대요. 야. 어, 아, 이게 시프트 때문에 이게 내야 안타가 된다. 아. 그 선두 타자를 추회에 내보냈고. 야, <laughs> 아리사스킨스 나이스. 파울. 야 최고다. 어! 아. 어우 나이스. 자, 7이닝 무실점. 점수 어, 뽑겠지 이제. 삼진, 볼넷. 삼진, 삼진. 어왜 그래요? 지난 매치 등판 때 우리 타선이 2안타 치고 무실, 무득점 했거든. 오늘도 지금 2안타 무득점이야. 8회 말까지 올라왔고요 오우, 잘 쳤다. 잡혔다. 원아우. 일 일단 원아차잘잡고 얘는 시키고얘됩축다 발이 키장히빠르다 r 발이 굉장히 빠 u r 고2 hour 차가고, 수 hour 차가고, 2 hour 차2 h o u 2 hour 차가고, 2 hour 차가고, 2 h o u 깜짝이야! 투심. 나이스. 깜짝이야. 할인임무 실점. 진짜 점수 한 점만. 한 점만. 한자 범죄. 와. 점수 <laughs> 바뀌었어. 아, 바뀌자마자 홈런 맞고 졌어. <laughs> 1대0 패배. 이게 무슨 일이죠? 시즌 막판에? 왕류이 8이닝 무실점 던지고 내려오고, 9회 끝내기를 맞습니다. 이노아 선수 올라와서. 야, 진짜 잘 던졌는데, 이 정도로 잘 던진 적이 있었나? 빅리그 올라와서? 8이닝 3피 한타, 탈삼진 5개, 무사사고 무실점. 애틀란타 타선은 오늘도 딱 2한타로 그쳤고요 이래서 왕류이 선수의 시즌 20승은 실패. <laughs> 지구 1위는 어떻게 됐나? 아직 매직 넘버가 5가 남아 있고요. 매치랑 필라델피아는 진짜 피터진다. 그래 사이좋게 둘이 와일드 카드 가도 되겠네. 카디널스가 밑으로 내려왔네. 알아서들 하시고요. 와일드 카드는. 자 시즌 20승은 물 건너 갔지만 오늘 잘하면 이제 지구일이 확정을 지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번 경기에서. 그런 예감이 드는데 필라델피아랑 다시 한번 리턴매치 왕류이 선수 30번 선발 등판에서 17승 WHIP 1 7승 5패 평균자책점2.51 w h i p 1.00 지금 약간 투심 실투였는데 멀리 안 뻗고 워아웃 왕류이한테 유독 강한 미안 미안해 미은한 줄은 알까요 지0야이것도 떴어 자 투아웃 자 시프트 약간 빡센데 나이스 3자 범퇴 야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이대0 드디어 오랜만에 득점 지원 받아봅니다 2대0 앞서가고요 레전드 버전인데 AI가 너무 못 치는 게 아니라 바꿔서 생각하면 왕류이가 너무 잘 던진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항상 긍정적인 시선으로 좀 바라봐 주시면 어떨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던지는데 어떻게 쳐? 야, 너 그거 보스? 지가 막히게 들어갔다. 허입 아. 아우 이걸 곤란해. 자, 여기서 진세구라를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1사1로 야, 됐다. 경사일 <laughs> 마무리. 3회초 저것도 <laughs> 번트 되나? 저것도 저것도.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이게 또 스트라이크로 들어가 버리네. 미안합니다. 스아웃 호잇! 오스틴 라일리아, 페어다 나이스. 상대 범패 아우, 엘로시맨이니 솔로법, 상대형. 자, 사회초. 아우, 아! 뭐야? 뭐야? 아 오스틴 라일리 글러브 맞고 더 가우스로 들어갔어. 아, 팔 분에 맞았어. 야, 그걸 달려가야지. 그걸 왜 보고 있어? <laughs> 답답하네. 확실히만 아, 이런 위기에 타석에는 미안 미안해. 오, 야, 이게 인플레이가 됐어. 삼루 달려? 안 달린다. 자, 1사이로산 아, 넘어 산이다. 브라이스 악퍼 오 몰렸어 너클볼. 하지만 뜬공. 아 무조건 무실점으로 가는 거야. 아타점 이루타를 얻도 맞고요 리스 스킨스한테안 넘어간 게 다행이다. 지금 이사 이루 위기는 계속되고 있고. 아. 아. 오 잡았어. 오우씨, <laughs> 제가 <laughs> 미안합니다. 어, 다, 다시는 이런 상황에서 커브 던지지 않을게요. 아, 옐로 히메네즈, 나이스. 야, 매들슨 쏘는 거, 하대일, 나이스. 아, 조심 조심 갑시다. 워낙우잘 잡고. 아, 이제 또 번트 되네 대 야 이건 번트가 강했는데 아 어, 왕류이 지금 기분이 너무 안좋죠 결국엔 제가 지난번 경기부터 계속 저 번트를 시도하더니 번트 안타를 기어코 성공을 시키네 됐다 아 스완스 이걸 내야 네, 안타가 됩니다 이게 14-12로 어 기강 잡나요 기강 내야진 <laughs> 기강 잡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이고 자 이... 어? 어쩐 일이야? 3루로안 뛰네? 어쨌든 아웃 카운트 하나 올라가서 이제 2사1 2로 좋아. 아... 이게 뭐냐 이제? 이게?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볼헷을 준 다음에 왕유희한테 강한 이안앱을 상대하는 거죠. 2사 만루가 됐고요. 시즌 득점권 타율이 3할 때라고? 이안앱이? 정말 내가 알던 이안앱이랑은 많이 다르네. 오 와! Got it! And t h 4 역전 말루. <laughs> 순식간에 경기가 5대 4로 넘어가고요. A <laughs> 충격적인 말루포 한방 맞고 내려갑니다. <laughs> 야, 5이닝 5실점하고 내려오는 왕유이. 점수를 더 줍니다. 9대4. 라델피아가 지금 신났어요. 자. 어이 막판인데, 9대7! 9대8! 오끝내 야, 이거 뭐야? 토론토대 시애틀이야? 흑대구로 <laughs> 역전승을 하면서 왕류이 선수 패전이 날아갑니다. 아쿠냐 주니어가 끝내기 3구타를 친것 같고요. 아우 인터뷰하러 가십니다. 아쿠냐 주니어. 왕류이 선수 오늘 5이닝 동안 5피안타이 팔삼진 3개, 4사구 2개, 5실점 패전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필라델피아 피눈물이 나겠는데요, 지금? 와일드카드가 왔다갔다 하는 시점에. 자, 이걸 이기고 지구 1위 확정. <laughs> 와일드 카드에서도 약간 멀어졌네요 피라델피아가. 그러니까 누가 함부로 왕류이한테 말로만 치고 이러래? 죄 받는 거야 다. 자노콜볼로 왕류이의 위대한 여정 2023 시즌 드디어 마지막 공판이고요 애틀란타는 이미 100승을 채웠습니다. 지구 1위를 확정지었고요. 오늘 상대는 <목소리> 신시내티. 자 1회말 시작합니다. <목소리> 초구부터 가운데 몰렸지만. 위익스플라이 원하우 또 떴고 요거는 수완슨 자, 일루 땅볼 자, 이래 간단하게 삼자범퇴 2회초두점 뽑아주고요 2회말 아! 선두타자한테 중전 안타 나이스 자, 원하우 자, 떴다 좋아 투하우

그러지마. 원라운 아! 아이고야 이거 못잡았다 아내 안타 아 됐다 병살은 안되겠지 이게 되네 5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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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라운 아! 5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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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쳤는데 이게 중전 안타가 아니다 on the get. You don't. I'm coming. 오 아우 h t 어 아깝다 <laughs> 퍼펙트였는데 o 이닝 무실점 아벤 s 비스완 u 솔로포 k 대 o 아이고 a 대 n 자 Tongoya. <laughs>

나이스. 8이닝 구실점왕리 선수가 결국 9회까지 올라오는데 문제는 투구수고. 아까도 이런 경우가 있었지만 이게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털리기 시작하고 내려올 때가 많거든요. 아이고 좋다. 공전수 제자리. 워나운. 아 이루수 나이스. 자 일단 투아웃. 투구수가 96구. 아이, 촉으로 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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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파울. 헥! <laughs> 아, <아우, 웃음> 안끌려나와 <laughs> <laughs> 제발! 와, 자, 왕류의 에너지 봐보세요. 앵꼬 났습니다. 하얗게 불 켜웠다. <laughs> <오우>. 오스틴 라일리. <laughs> 왕류. 시즌 최종전에서 북미구 최초 완봉 시즌 18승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첫 완봉입니다 아이 경기 끝나고 하이파이브 처음 해보는 거예요 지금 9이닝 3피안타 탈삼진 7개 무사사구 완봉 18승 나이스 아, 굉장히 뜻깊은데? 마지막 최종전을 이렇게 완봉을 또 시켜주고 자 이래서 왕류이 선수는 정규 시즌 등판을 다 마쳤고요. 콩그레츄레이션스 아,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103승 59패 승률 6할 3푼 6리로 디비전 1위 했다는 얘기고요. 내셔널리그 승률 1위인가봐요. 와일드카드 승자랑 디비전 시리즈에서 맞붙는다는 얘기 같습니다. 자 일단 보면 아 필라델피아가 결국에는 미끄러졌네. 그렇게 따지면 아까 그 10대9 끝내기 패배가 필라델피아한테는 정말 악몽같은 순간이었겠죠 했는데 한 경기 차이로 떨어졌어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랑 뉴욕 매치랑 와일드 카드에서 붙게 됐습니다. 왕류이 선수 개인 성적. 2023 시즌이 첫 폴타임 시즌인데 32번 선발 등판해서 시즌 시작할 때는 5선발로 출발을 했다가 결국에는 지금 1선발 자리까지 올라왔고요. 18승 5패, 211이닝 소화했고 키움런이 25개, 평균자책점 2.56, WHIP를 결국에 0점대로 끌어내렸네요. WAR은 3.5. 아, 내셔널리그 개인 성적 순위. 야, 일단 우리 팀의 엘로이 히메네즈 형이 3말 2푼 1리타율로 1위 타율 1위를 차지했고, 3할 넘는 선수가 4명밖에 없습니다. 리그에. 도루 1위가 아쿠냐 주니어. 그다음에 OPS 1위가 엘로이 히메네즈. 4승은 더스틴 메이가 20승으로 1위고, 왕류희 선수랑 마이크 소로카랑 18승으로 공동 4위. 세이브 AJ 민터가 3위고요. 평균자책점은 왕류희 선수가 9위입니다. WHIP 왕류희가 6등. 우리 디비전 시리즈 상대가 누군지 알아보기 위해서 요번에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시킬게요. 오 세인트루이스가 디비전 시리즈 상대로 올라왔고, 왕류이 선수가 1선발이다 보니까, 자, 디비전 시리즈 1차전에 조 머스그로브 상대로 던져야 됩니다. 매치가 올라왔으면 했는데, 사실. 일단, 오늘은 정규 시즌 마무리 하는 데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자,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다음번에 최대한 빨리 편집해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